안녕하세요. 유튜브 기자황덕현의 황덕현입니다. 디에이 리뷰 시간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최근 나루 마스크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여러 제품들을 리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특별한 이 금전을 받았다기보다는 나루 마스크 서포터즈 이공이공에 선정되어서 마스크 제품들을 착용하고 이에 대한 장단점을 리뷰해보는 콘텐츠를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인데요. 최근에도 마스크 몇 개를 보내와서 운동을 나가면서 마스크를 한번 착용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푸르스름하게 한 이유는 이 마스크가 검은색이긴 하지만 각부 디테일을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한 이 빛 세팅이고요. 바로 마스크 두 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마스크는 엔 원이라는 마스크와 또 엑스 파이브 에스라는 마스크입니다. 제가 여기서 보기로는 마스크 두께 차이에 따라서 숫자가 달라지는 것으로 알고 있고, 어, 한쪽에는 울트라 씬이라고 작성되어 있는데 한쪽에는 별다른 두께가 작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숫자 일이 들어간 마스크가 훨씬 얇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엔 원 마스크 같은 경우는 Easy to Breathe라고 되어 있고 Quick Dry Fabric이라는 특징이 인상적입니다. 유브이 차단은 구십구 퍼센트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reversible로 사용할 수 있다고 작성되어 있는데요. 이에 반해서 엑스 파이브 에스는 조금 더 두께가 있는 것 같습니다. Reversible 제품이라고 여기도 나와 있고 이 all weather라고 작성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유브이는 구십칠 퍼센트 차단하고 있다고 자사 제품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엑스 파이브 에스부터 먼저 꺼내서 착용해 볼까 하는데요. Ear rope라 그래서 귀 쪽에다 고정할 수 있는 부분과 함께 front 쪽은 Easy Breathing 쪽이고 back은 Dust Proof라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 위쪽에는 스티커를 붙여 놓았는데 어차피 밑에는 스티커 없이 이렇게 열 수 있어서 왜 굳이 스티커를 붙여놨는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꺼내면 별도의 고정장치는 없이 제품이 드러나게 됩니다. 가운데 쪽에는 이러, 이쪽이 아마 breathable 쪽인 쪽 같고 조금 불투명해서 dust proof 쪽인 것 같은데요. Easy Breathing 쪽으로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이 보이는 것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코를 제대로 고정하고 입을 올렸다 닫으면서 잘 오므렸다 펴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동적으로 입을 올렸다 닫아서인지 코 부분이 조금 내려가는 느낌은 있지만 이렇게 한 번에 처진다는 느낌보다는 움직거리는 느낌 정도가 들고 있습니다. 숨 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네, 뒷면도 써보았는데요. 이렇게 목 뒤쪽까지 올려져 가지고 땀도 이쪽을 통해서 좀 흡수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뭐 전혀 내려가지 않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입을 크게 올렸다 닫다 보니 입 안에 조금 마스크가 들어가는, 이렇게 좀 빼내야 되는 느낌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이 dust proof 쪽을 썼을 때는 뒤쪽에 혹시 이렇게 투명하게 가운데가 비쳐서 조금 우스꽝스럽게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있는데요. 실제로 제가 사진을 찍어서 보았을 때는 크게 이상하진 않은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엔 원 제품입니다. Quick Dry Fabric이라고 적어져 있는 제품인데 이 제품 역시 아래쪽으로 열어서 제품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종이로 고정되어 있는데요. 뒤쪽에는 for long-term use라고 해서 오랫동안 사용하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을 사용해야 되는지 설명해주는 이러한 세탁 방법 같은 것들이 작성되어 있고, 자사의 기술이라든지 이러한 픽토그램 형태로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이 Easy Breathing 것 같고 반대쪽이 Dust Proof 같은데요. Dust Proof 쪽으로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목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제품 같은데요. 더 얇은 제품인데 길이가 더 길다 보니까 이렇게 충분하게 덮어주는 느낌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크게 내려오지 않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반대쪽인 breathable 쪽으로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reathable 쪽으로 착용했을 때도 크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느낌은 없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나가서 운동을 하면 어떤 느낌인지 엔 원 제품을 착용하고 밖에 나가서 간단한 운동을 해볼까 합니다.